자, 오늘 2주차 2강 청소년 지도 방법의 기초 이론 가운데서 구성주의 이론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열심히 합시다. 자, 구성주의입니다. 구성주의. 청소년 지도 방법에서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참여를 통해 청소년 스스로 자신의 맥락에 적합한 지식과 능력을 형성하는 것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구성주의는 청소년 지도 방법의 중요한 이론적 토대가 된다. 여기서 1강에 이어서 맥락이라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자, 맥락이라는 것은 어떤 관계성을 얘기하고 연관성을 얘기하고 주어진 상황을 얘기하고 종합적인 겁니다. 자신이 주어진 맥락을 통해서 지식과 능력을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 했는데, 자, 지금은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구성주의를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목차를 살펴보면은요, 구성주의의 의미, 구성주의의 유형, 자, 이런 구성주의가 청소년 지도 현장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주의입니다. 자, 여러분이 슬라이드를 보는 순간 머리가 이렇게 띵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쉽지 않는 내용이니까 여러분 천천히 잘 쫓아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성주의가 이해하기 전에는 먼저 구성주의를 좀 쉽게 이해하려면은 객관주의와 대비해서 구성주의를 이해하시면은 쉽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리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 슬라이드가 한 3번 정도 여러분한테 펼쳐질 텐데요. 여러분 좀 내용이 복잡하지만은 천천히 제가 설명을 잘 해드릴 테니까 천천히 잘 쫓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객관주의입니다. 객관주의, 이제 객관주의와 구성주의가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지식이라 했을 때 우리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이 정말 절대적으로 지식이 존재한다는 게 객관주의적인 입장입니다. 자, 여러분 1 더하기 1은 2라는 절대 불멸의 보편적인 지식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1 더하기 1은 2라는 보편적인 지식을 학습자들은 학습하고 그거를 의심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객관주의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선생님이 1 더하기 1은 2다 했을 때 거기에 의심을 하지 않고 당연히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그래서 이 지식이라는 것이 정말 나와는 별개로 어떤 나의 어떤 인식 주체와는 별개로 독립해서 외부에 객관적으로 존재한다 해서 객관주의입니다. 자, 그러나 이 구성주의는 맥락에 적합한 의미로 구성한다 했는데, 자, 1 더하기 1은 2라는 게 객관주의에서의 어떤 그런 보편적인 지식, 절대적인 지식을 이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학습자는 수동적으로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2다라는 사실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객관주의라면은, 자, 구성주의는 맥락에 적합한 의미를 구성하고 마음의 산물로 인식 주체에 의해 결정된다. 여기 있는 기술된 내용 자체는 어렵지만은 이런 의미입니다. 자, 구성주의에서는 1 더하기 2는 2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받아들이는 인식 주체가 이 절대적인 1 더하기 1은 2라는 절대적인 진리와 지식에 대해서 의심을 품고 내가 아닐 수도 있다, 아니면은 3일 수도 있다, 뭐 무주의가 될 수 있다, 2 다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지식을 재구성한다 해서 구성주의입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인 객관주의는 교과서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이제 구성주의에서는 다양한 자료에 근거한 구성 활동을 강조하는데, 여러분 객관주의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1 더하기 1은 2라는 그 사실만 지식이 되는데 거기에는 주관이 개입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구성주의에서는 아예 주관이 개입이 됩니다. 그 1 더하기 1은 이에 대해서 의심을 풀고 2가 아닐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주관적인 의미가 포함되죠. 그래서 주관주의라고도 합니다. 여기까지 구성주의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주의에 대해서 객관주의와 비교하여서 구성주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자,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좀 더 면밀하게 세부적으로, 세세적으로 구성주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구성주의 입장에서 지식은 학습자의 삶의 맥락에 따라 주관적으로 구성되는 것입니다. 자, 이 맥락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관적으로 구성되는 것. 자, 1 더하기 1이 3이 될 수도 있는 것. 자, 1 더하기 1이라는 절대적인 진리의 의심을 풀고 내가 주체적으로 학습자의 맥락에 따라 주관적으로 지식을 구성하는 것. 자, 지식은 학습자 개인의 삶의 맥락에 적합되고 구성되고 삶의 맥락이 달라지면 끊임없이 재구성되는 개인의 구성물이다. 자, 계속 뭐 구성이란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지식을 구성한다. 자, 구성한 지식에 대해서 또 구성을 하고 재구성하고 재재구성하는 게 구성주의입니다. 자, 개인이 환경에 적응해 가면서 자신의 생존에 가장 적합하고 유용하게 구성되는 산물이 지식이므로 구성주의 입장에서는 지식은 절대적이거나 불변의 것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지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객관적인 진리성이 아니라, 자, 여기 객관적인 진리성을 나타내는 게 객관주의죠. 아니라 삶의 적합성 또는 유용성을 따지는 게 구성주의입니다. 자, 지식은 모두가 받아들이는 보편성, 합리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보편성, 합리성을 추구하는 것은 객관주의죠. 자, 일리가 있는 합당성이 있으면 족하다. 이렇게 구성주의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좀 내용 중심으로, 기술된 내용 중심으로 구성주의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개인적인 진리가 만물의 척도가 아니라, 자, 인간 스스로 만물의 척도가 되는 것이다. 스스로 주어진 지식에 대해서, 자, 아까 우리 1강에서 이제 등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자, 등산을 하면은 등산의 효과에 대해서 책에서 뭐 체력도 증진되고 다른 사람하고 유대도 형성하고 공동체 의식을 함양할 수 있다. 그러한 등산의 어떤 뭐 효과에 대해서 만약 여러분들이 객관주의에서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등산 가면은 건강에 좋고 다른 사람을 유대를 할 수 있는 것, 이 정도로만 생각하는 게 객관주의입니다. 하지만 구성주의 입장에서 등산을 바라봤을 때, 그럼 등산 가면은 정말 체력만 증진되는 건가? 다른 사람하고 유대만 형성이 되는 건가? 아니면 그 자연의 아름다움만을 느끼는가? 또 다른 뭐가 있지 않겠나? 그러면서 새로운 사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그것들에 대해서 재구성을 해보는 것. 등산을 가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등산의 효과 외에도 다른 어떤 것들이 나에게 있지 않나? 그렇게 하는 게 바로 구성주의입니다. 자, 구성주의 입장에서는 모든 상황에 처한 모든 만물에 획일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지식은 없고 인간이 맥락의 필요에 따라 만들고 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같은 시대와 공간이라 하더라도 사람의 처지에 따라서 유용한 지식은 다르게 구성될 수밖에 없다. 등산이라고 했을 때 등산의 효과에 대해서 그 시대와 또 그 상황 또 어떤 그 등산을 직접 체험한 한 사람에 의해서, 개인에 의해서 다르게 구성될 수가 있다는 게 여러분들 계속 구성된다, 구성된다, 재구성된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주의입니다. 자, 구성주의 입장에서 지식의 획득 과정은 맥락을 초월한 객관적인 지식을 찾는 게 아니라, 이건 객관주의죠. 여기까지. 객관적인 지식을 찾는 게 객관주의죠. 삶의 맥락에 적합한 지식을 창조 또는 구성하는 게 구성주의다. 자, 지식은 각 개인이 처한 맥락에 따라서 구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일 수 없다. 삶의 맥락이 다르면 지식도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가진 지식을 상대하게 강요할 필요가 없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내가 가진 지식에 대해 겸손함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이제 백인백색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등산을 하고 나서도, 등산을 체험하고 나서도 그 등산 체험 후에 어떤 소감이라든지 느낌이 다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식, 등산 후에 나타나는 효과에 대한 지식은 다 백인백색으로 나타난 거죠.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사람은 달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짤 수도 있고 어떤 사람 양이 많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양이 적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거는 다 백인백색으로 나타나는 게 바로 구성주의를 말할 때 백인 백색이라는 표현이 구성주의를 잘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만물의 척도이다. 내가 지식을 구성하는 구성의 주체이다. 여러분 지금까지도 이제 구성주의를 계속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 좀 내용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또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서 좀 더 세세하게 구성주의를 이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주의 유형입니다. 자, 구성주의 유형은 개인적인 구성주의와 사회적인 구성주의가 있습니다. 자, 지식의 형성 과정에서 개인을 우위에 두느냐 사회를 우위에 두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로 개인적 구성주의와 사회적 구성주의로 분류합니다. 자, 여기까지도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개인적 구성주의는 자, 개인의 주관적인 경험에 근거한 경험의 재구성 또는 지식의 구성. 근데 사회적 구성주의는 사회적 상호작용입니다. 자, 제가 부모님께 효도를 하라는 걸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된다는 것은 개인이 환경에 살아가면서 어떤 주관적인 경험에 의해서 자신의 삶에 필요한 지식을 구성한 거죠. 아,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돼. 내가 주관적으로 인지하면서 주관적으로 생각하면서 그런 지식을 구성한 거죠. 그렇지만은 사회적 구성주의에서는 내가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지식을 구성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어떤 상호작용을 통하면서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당연한 도리이고 인간이 당연히 해야 할 기본적인 도리 중에 도리라는 것들을 상호작용을 통해서 배우는 거죠. 자, 이렇게 지식을 구성하는 게 사회주의 구성주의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개인적 구성주의로 돌아가서요. 지식은 개인에 의해 주관적으로 구성된다는 점에서 지식의 객관적인 실제를 토대를 둔 기존의 객관적인 인식론을 근본적으로 부연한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실제 둔 객관적인 인식론은 뭡니까? 무조건 부모님한테 효도를 해야 돼. 자, 이런 것들은 절대적인 지식이잖아요. 자, 우리가 말했던 객관주의는 절대적인 지식, 그 다음에 구성주의는 상대적인 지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객관적인 실제 토대를 둔 객관주의 인식론을 근본적으로 부인한다는 것은 즉 절대적인 지식을 부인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절대적인 지식을 부인하고 상대적인 지식을 인정하는 게 구성주의입니다. 자, 개인의 인지 기능을 활용한 구성을 강조하는 점에서 개인적 구성주의 또는 인지적 구성주의다. 내가 경험한 거에 대해서 성찰해보고 그 다음에 그런 경험들을 내가 내 지식으로 다시 재구성하는 그런 인지적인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인지적 구성주의라고도 합니다. 자, 사회적 구성주의로 다시 돌아가면은 사회적 구성주의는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한 경험의 재구성을 했고, 자, 개인만을 준거로 함으로써 지극 지식이 극단적으로 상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 구성주의의 난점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등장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생각하는 게 다 옳고 내가 생각하는 게 다 지식이야. 내가 말하는 게 다 옳은 지식이야. 개인적 구성주의에서는 그렇게 극단적으로 치우치면은 극단적인 상대주의를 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극단적인 상대주의를 난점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사회적 구성주의가 탄생했다. 자, 좀 더 살펴볼까요? 지식의 2단계를 거치면서 개인에게 지식이 획득이 되는데요. 사회적 구성주의에서는 자, 첫 번째 단계는 언어를 매개로 한 사회적 상호작용 과정에서 지식이 구성이 된다. 자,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돼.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자녀로서 지극히 마땅히 해야 할 도리 중에 도리고 인간이면 누구나 해야 되는 이런 사실들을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식이 구성된 다음에, 자, 두 번째는 구성된 사회적 지식이 개인에게 내면화됨으로써 개인에게 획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1단계에서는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통해 가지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얘기를 들었고, 자, 2단계에서는 구성된 사회적 지식이 이제 내면화시키는 건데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된다는 그러한 어떤 지식에 대해서 내면화를 시키는 거죠. 자, 이런 두 가지 단계를 거치는 게 사회적 구성주의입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표를 보면서 비교하면서 개인적 구성주의와 사회적 구성주의의 이해를 더 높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주의를 얘기하면서 자, 구성주의 대비 개념으로서 객관주의를 얘기했습니다. 정말 보편 타당한 절대적인 진리와 지식, 그러니까 이건 절대적인 지식이죠. 그 다음에 반대로 주관적인 경험에 의해서 의미를 구성합니다. 자, 맥락을 접하면서 주관적으로 개인이 의미를 구성하기 때문에 이 구성주의는 상대적인 지식이 됩니다. 그래서 객관주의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구성주의를 비교하여서 설명을 들었고, 이러한 상대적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구성주의는 개인적 구성주의하고 사회적 구성주의로 구분이 된다. 그래서 개인적 주관적 경험에 의해서 지식을 구성하는 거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식을 구성하는 게 사회적 구성주의다. 자, 부모님께 효도하라는 것은 내가 주관적인 경험, 부모님한테 효도를 하라는 내가 책에서 경험을 한다든지 나의 어떤 느낌, 다른 사람의 어떤 강연을 듣는다든지 그러한 경험들을 통해 가지고 지식을 구성해서 부모님한테 효도를 해야 돼. 그렇지만 사회적 구성주의에서는 내가 다른 사람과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언어로서 상호작용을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대화함으로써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된다는 그 당연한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당연한 지식으로 구성하는 게 사회적 구성주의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제 행동주의라든지 인지주의 이쪽에 있는 객관주의에 말하는 이런 내용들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구성주의를 공부하기 때문에 자, 개인적 구성주의와 사회적 구성주의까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좀 학습자를 보면은 자, 여기는 뭔가 객관적인 지식을 교수자가 그냥 전달해 줍니다. 부모님한테 효도를 해야 돼? 그걸 당연한 절대 지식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이견을 갖지 않고 그대로 수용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대개 객관주의에서는 수동적입니다. 그렇지만은 구성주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에게 효도를 하려 됐을 때 내가 어떤 주관적 경험이라, 물론 이제 객관주의에서 말하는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돼도 당연한 사실이지만은, 당연히 해야 될 것이지만은, 제 개인적 구성주의는 좀 더 통찰하고 좀 더 깊게 생각하고 그거를 더욱더 내면화시켜서 그걸 실천하는 게 구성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객관주의가 수동적이라면은 구성주의는 능동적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수 과정을 보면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교수 과정이라는 것은 배우고 가르치는, 자, 그런 과정을 보면은 개인적 이해를 위한 사고를 안내한다. 그런 과정이 교수 과정, 교수 학습 과정이다. 지식의 공동 구성하는 게 교수 학습 과정이고, 지도자의 역할은 촉진자, 안내자로서 역할을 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 구성주의의 핵심 개념은 개인적인 구성 과정이지만은 사회적 구성주의는 사회문화적인 동화 과정을 거치는 게 지식의 구성 과정이라는 거. 자, 여러분 이제 구성주의가 뭐고 구성주의 유형이 뭐고도 중요하지만은 이러한 구성주의가 청소년 지도 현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대해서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구성주의가 청소년 지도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식은 감각이나 의사소통을 통해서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인식이 주체인 청소년에서 능동적으로 구성되는 게 구성주의입니다. 따라서 청소년 지도에서 청소년들이 능동적이고 자기 주도적인 활동을 강조되어야 하고, 청소년 지도사는 이를 도와주는 안내자, 촉진자, 코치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청소년 지도가 학교의 교육적인 행위에 비해서 굉장히 활동적이고 자기 주도적이고 능동적인 측면이 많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구성주의야말로 경험학습 이론과 더불어서 우리 청소년 지도 이론의 핵심 이론 중에 하나가 구성주의다. 자, 더 보겠습니다. 자, 지식의 구성은 청소년들로 하여금 경험의 세계를 넓히는 도움을 주는 것이지, 객관적으로 실제로 발견을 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실제를 발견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다. 따라서 청소년 지도는 청소년이 습득해야 할 지식의 덩어리가 아니라 청소년 지도사와 함께 지도 활동 속에서 청소년의 상황에 따라서 재구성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그래서 단순하게 지식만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청소년 지도사와 함께 뭔가 지도 활동 속에서 청소년의 상황에 따라 지식을 재구성해 나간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청소년 지도자로서 내가 어떤 이론의 패러다임에 근거해서 아이들을 지도할 것인가는 자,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느낌이 오실 것입니다. 그야말로 정말 자기 주도적이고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활동하는 게 청소년 활동이고 청소년 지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성주의야말로 우리 청소년 지도 현장에서 꼭 필요한 자, 이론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자, 구성주의가 무엇이고 또 구성주의의 어떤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자, 이러한 구성주의가 청소년 지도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정말 청소년 지도 이론 가운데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여러분 내용이 좀 어렵지만은 잘 복습하시고 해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대면 수업할 때 좀 더 면밀하게 제가 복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